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게 잘 쉬셨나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의 마지막 날 삼십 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평강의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 인생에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에 말씀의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영혼과 삶에 진리의 빛, 은혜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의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잠언 삼십일 장 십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이 조금 길지만 본문 전체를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십 절부터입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십구 절 손으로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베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일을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이십팔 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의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이제 오늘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과 전체 줄거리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드디어 오늘은 잠언 묵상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 잠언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성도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복되고 행복한 삶의 비결인지를 가르치는 참 지혜에 대한 교훈의 말씀입니다. 잠언의 마지막 장인 삼십일 장은 르무엘의 왕의 어머니가 왕이 된 아들 르무엘에게, 르무엘 왕에게 준 교훈입니다. 어제 묵상한 삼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에서는 왕이 된 아들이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으로서 가져야 할 올바른 행동과 경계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그 지혜를 가르쳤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인 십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에서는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물론 이 현숙한 여인은 의인화된 표현입니다. 이 현숙한 여인은 잠언 전반부에 기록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음으로 미련하게 사는 여인, 여인을 대표하는 음녀, 즉 오 장에서 칠 장에 기록되어 있는 이 음녀에 대비되어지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롭게 살아가는 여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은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연합하여 한 몸 한 가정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행복한 부부, 행복한 가정에서의 역할, 이 여자의 역할은 참으로 큽니다. 오늘 묵상 본문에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참 지혜를 소유한 여자를 현숙한 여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현숙한 여인은 자기 남편과 가정을 얼마나 복되게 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남자는 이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현숙한 여인을 찾아, 찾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작되는 십 절 말씀에는 이 현숙한 여인을 진주보다 더 값이 있는 존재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현숙한 여인에게는 삶의 특징이 있습니다. 남편에 대해서 덕행을 늘 행합니다. 자신의 삶과 생활에 최선과 성실을 다합니다.
타인에게는 의와 인자를 베풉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자녀와 남편에게도 칭찬받는 여인입니다. 또한 이런 현숙한 여인의 가장 큰 특징은 여호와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며 살아가는 여자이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하고 살아가는 여자다라는 것입니다. 여자가, 아내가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현숙한 여인이 되면 부부도 자녀도 가정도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 말씀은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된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한 현숙한 성도가 되어 이 세상을 살아나갈 때에 이 세상에서 나도 행복하고 성도도 행복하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으로부터 또한 칭찬받는 삶을 살게 된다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잠언, 즉 하나님의 지혜의 소중함을 말하는 잠언의 결론이기도 한 것입니다. 자, 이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진리를 사모하며 순종하는 자에게 삶의 참 지혜를 공급하시는 분으로, 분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물론 직설적인 표현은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시작되는 십 절과 마지막 절 삼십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느니라. 이십구 절과 삼십 절입니다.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삼십 절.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아멘. 방금 봉독한 세 구절의 말씀은 아마 모든 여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구절일 것입니다. 모든 여자들은 현숙한 여인이 되고 싶어 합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여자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여자가 현숙한 여인일까요? 얼굴이 고운 여자일까요? 얼굴이 예쁜 여자일까요? 말을 잘하는 여자일까요? 좋은 일만 많이, 구제를 많이 하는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인의 고운 것도 아름다운 것도 거짓되고 헛되, 헛되다라고 말합니다. 생명의 창조자요 주관자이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자신의 마음과 삶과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다스리며 살아가는, 살아가는 여인이 현숙한 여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인들뿐만 아니라 남자들도 모두가 현숙한 여인, 현숙한 남자가 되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한다고 모든 사람이 현숙한 사람이 되지는 않는 것입니다. 생각으로 되, 되지 않습니다. 감정으로만 되지 않습니다. 마음과 행동이 어질고 바른 현숙함은 진리를 사모하며 삶에 행동하고 실천할 때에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경외하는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진리를 통하여서 현숙한 삶의 지혜를 공급하시는 분이십니다. 진리에 순종하는 자에게 진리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실천적인 삶, 프락시스적인 삶을 잘 힘써서 살아가십시다. 그러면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하고 살아가는 현숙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오늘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또 두 가지를 살펴볼 것인데 기억하면서 또 삶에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현숙한 여인, 현숙한 성도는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순종하고 실천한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많은 구절을 표현하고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핵심적인 부분 몇 구절만 찾아보겠습니다. 십이 절, 십오 절에서 십칠 절, 이십 절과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먼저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남편에게 잘한다는 거예요. 십오 절 봅시다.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십육 절 밭을 살펴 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십칠 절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참 부지런한 거죠. 또 자신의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것이며 또 자기 혼자만 다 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또 일을 분담해서 지혜롭게 그 일들을 잘 감당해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 봉독합니다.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현숙한 여인은 열심과 성실로 살아가면서 일을 하지만은 거기서 번 소득들을 가지고 어려운 곤고한 자들과 궁핍한 자들을 위해서 기꺼이 돕고 구제하는 복된 삶을 산다는 거예요. 자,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행실과 또 입술을 열어서 지혜를 베풀고 나누면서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고급스러운 현숙한 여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저 생각과 마음으로 말씀, 말입니다. 힘든 일이나 불편한 일은 도무지 하지 않으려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현숙한 사람은 자신이 해야 할 일과 도리와 분깃을 성실하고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의 거의 대부분인 십일 절로부터 삼십일 절까지 긴 구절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여인이 얼마나 부지런하고 근면 성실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루만 아니라 모든 일상의 삶들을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대단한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현숙한 여인이며 이런 사람이 현숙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현숙한 여인이 됩시다. 그리고 또 우리가 현숙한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먼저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잘 관리하고 내게 주어진 일에 성실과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사람들을 섬기는 봉사와 구제를 실천해야 합니다. 가난한 자들에게도 베풀고 사랑을 나누어야 합니다. 자신도 가꾸고 가족도 돌보며 물질도 지혜롭고 품위 있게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어렵다고요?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와 성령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에 충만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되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명감으로 살아갈 때 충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순종함으로 자신의 전문성을 개발해 가면은 우리 모두도 이런 현숙한 여인으로, 현숙한 성도로 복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잠언을 묵상하고 또 함께 상고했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명감을, 사명감을 회복하고 자신의 전문성을 잘 개발해서 내뿐만 아니라 가족과 남편과 자녀와 많은 사람들을 부유케 하며 살아가는 현숙한 믿음의 서로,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찾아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진실로 현숙한 사람은 타인을 행복하게 하며 또한 자신이 귀한 칭찬을 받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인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삼십일 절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목사인 저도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 현숙한 여인은 자신이 행한 덕행이 있고 품위가 있는 현숙한 삶으로 인해서 자식들이 일어나서 그 어머니에게 감사합니다. 그대는 수많은 여자들 중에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함께 일생을 살아가는 남편이 이 여인을, 이 아내를 칭찬하게 됩니다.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사회 속에서도 이 여인이 베푼 손길로 인해서 귀중히 여김을 받고 인정을 받으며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게 됩니다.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지혜를 구하며 살아가십시다. 사람을 현숙하게 하는 것은 세상의 가치관이 아닙니다. 깊고 익어가는 생각과 가치관과 삶은 진리를 통한 지혜의 삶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참 지혜를 소유한 멋진 하나님의 사람, 참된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선하고 깨끗하며 아름답습니다. 삶을 행복하고 거룩하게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를 아름다운 승리의 삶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의 능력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하루하루 참 지혜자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매우 더운 시즌을 지내고 있지만 인생을 복되고 시원하게 하는 생수와 같은 은혜의 말씀, 지혜의 말씀을 묵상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자신에게 참 지혜가 없습니다. 너무나 부족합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큰 지혜의 삶을 잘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진리를 순종하고 실천하기 위해선 때로 고난도 어려움도 불편함도 힘든 여정도 있지만 성령의 능력 안에서 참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며 지혜를 따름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 현숙한 여인, 현숙한 사람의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님 앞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케 역사하심이 세상 풍조와 유행을 쫓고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가는 어리석은 삶은 멈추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참 지혜를 가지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현숙한 여인, 현숙한 성도의 삶을 힘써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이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도 주신 말씀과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오 분 이상 기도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평생토록 하나님을 잘 경외하며 잠언의 말씀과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충성스럽게 살아가게 인도해 주옵소서. 두 번째는 영락교회 공동체와 성도들을 평강으로 지켜주시고 더욱 온전한 일상을 회복해 주옵소서. 세 번째는 나와 가족과 자녀들이 믿음의 표대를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최선을 다해 살게 해 주옵소서. 마지막 네 번째는 중보기도가 필요한 부모, 형제, 전도 대상자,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기도 대상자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은혜와 소망의 풍성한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다 같이 함께 합심해서 오 분 이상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